자유통일을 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자, 이춘근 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사님, 우리는 여기서 수비만 하려고 모인 게 아니라 우리도 우파들은요 계속 수비만 했거든.
야, 우리 <laughs> 네네. 네네. 네네.
이제 우리는 공격하여 저 김정은을 시베리아로 내쫓아버리고 노동당 정권을 해체시키고 우리는 자유통일을 삼 년 안에 해야겠다.
맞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네.
그랬을 경우에 이 한반도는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네. 우리 지금 목사님께서 수비만 하지 말고 공격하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수비하는 팀은 백 번 잘 막으면 영 대 영입니다. 공격하는 팀은 한 번 이기면은 일 대 영이 되는 겁니다.
음,
우리나라가 그동안에 수비 태세만 취해왔습니다.
음,
통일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그렇지.
북한은 대한민국을 적화 통일하겠다고, 적화 통일하겠다고 이렇게 대한민국 사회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은 통일하겠다는 얘기를 그동안 하지 않았습니다.
음, 음,
이제 통일하겠다는 선포를 우리가 하고 있는 중입니다. 통일을 하면 무엇이 좋은지, 삼 년 안에 통일을 하면은 우리는 어떤 삶을 살게 될 것인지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계산한 그런 얘기가 아니라 세계적인 석학들이, 세계적으로 훌륭한 경제학자 그리고 정치학자들이 모두 다 계산해낸 겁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북한보다 오십팔 배나 잘 사는 나라입니다. 개인적으로도 스물여덟 배나 잘 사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이 최근에 와서 경제 발전이 정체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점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만약 우리가 삼 년 이내에 북한하고 통일을 하게 되면은 그때 대한민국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경제 성장을 하게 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음,
우리가 지난 박정희 대통령 이래 삼십 년 동안 일 년에 십 퍼센트 경제 성장을 했습니다.
음, 음,
십 퍼센트 경제 성장하는 나라 일 년에 삼십 년 이상 한 나라가 아무도 없습니다.
음, 음, 아하,
한국, 일본, 싱가포르, 중국 모든 나라가 삼십 년이면 다 끝납니다.
음, 아, 아, 아하, 아하,
그런데 우리는 통일을 하게 되면은 다시 삼십 년 동안 고속 경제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야,
그래서 삼십 년 동안 경제가 성장을 더 한다면은 이천오십 년에 우리나라는 미국 수준의 세계 지투의 나라가 될 수 있다. 이거는 제 말이 아니라 세계적인 하버드 대학 교수들이 하는 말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그날을, 그날을 이룰 수 있는 계기를 이제 바로 눈앞에 두고 있고, 우리는 그러기 위해서 수세, 방어만 할 것이 아니라 공세적인 입장을 취해야 되고, 공세적인 입장을 취한다는 게 바로 우리가 여기 주사파뿐만 아니라 북한의 김정은하고 일 대일로 맞짱을 붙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아하, 만세!
삼 년 안에 통일되기 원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만세!
동의하십니까?
만세!
다음 토요일 날 다시 오시겠습니까? 그냥 오시면 안 돼요. 한 사람이 열 명씩 모시고 와야 돼요. 동의하십니까? 속전속결로 끝장내자는 얘기죠.